네, 저도 여기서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앞에서 캐시 란젠브리크 선생님께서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어, 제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저는 대중 앞에서 이렇게 어, 얘기할 기회를 많이 갖지 못했기 때문에 재미있게 얘기를 드릴 재주가 없는데 주최 측에서는 재미있게 해달라고, 네, 그래서 <laughs> 대단히 어, 부담이 지금 뭐 두 배가 아니라 백 배입니다. 아, 오늘 뭐 날씨가 굉장히 쌀쌀해졌는데, 아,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분이 참석하신 걸 보니까, 아, 우리 사회의 그 책에 대한 관심, 또, 어, 독서 운동이나 책의 가치를 널리 전파하는데 종사하시고 또 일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 참 느낄 수 있겠습니다. 아, 그 가운데는 뭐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내신 분들, 또 남들의 귀감이 되는 분들 계실 텐데, 아, 굳이 예, 뭐 저희 그 파주 북소리를 불러주신 뜻은 아마도 아, 우리나라의 허다한 축제 또 책과 관련해서 행사가 있지만 파주 북소리가 뭔가 좀 특별한 것을 이제 보여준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 한 삼 년여 전부터 파주 출판도시를 활성화하는 일을 책임 맡아서 하고 있는데요. 그 크게 두 가지 갈래, 하나는 출판도시의 책방을 좀 많이 만들어보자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파주 북소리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입니다. 아, 어, 둘 다 출판도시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또 독자들의 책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가자는 게 되겠습니다. 음, 또 주최 측에서 요구한 것 중에 하나가, 어, 뭐 좀 개인적인 얘기를 좀 집어넣어라. 제가 저 개인적인 얘기를 잘 안 하는 사람인데 <laughs> 우선 이름부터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실 제가 본명이라는 걸 한번 밝혀드리고요. 저는, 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어, 지식산업사라든지, 어, 한길사 같은, 어, 출판사에서 편집기획자로, 어, 책과 인연을 맺게 되었고요. 또 어제, 어, 손택수 시인이, 어, 사회를 봤다고 하는데 현재 손 시인은 실천문학사 대표고요. 제가 손 시인 전전에 실천문학사 <laughs> 대표를 좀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편집장도 해보고 대표도 해봤는데 어쨌든 책과 관련해서 제가 좀 세상을 살아왔고요. 아, 구십 년대 후반부터는 좀 외도를 했습니다. 아, 전혀 뭐 무관한 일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서 아마 그 파주의 헤일이라는 예술마을 가보셨죠? 예, 가보신 분들 꽤 계실 텐데 제가 구십 년대 후반부터 한 십여 년 동안 헤일을 만드는, 어, 어, 가장 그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는 아주 백지 상태에서 어, 그 마을에 청사진도 만들고 또 널리 알려서 뜻을 같이 해서 참여할 사람들도 모으고 또 어, 뭡니까 행정적인 일도 했어야 되고 전문가를 영입하고 또 토목에서부터 건축까지 마을을 조성한 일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헤이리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런 이제 문화 행사도 예, 하고 아, 이랬는데 아, 어쨌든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 제가 뭐 커리어를 나름대로 출판 관련한 일을 해왔지만 아, 전혀 또 무관한 일은 아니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 어차피 기획이라는 건 또 모든 데 일관된 어떤 법칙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아, 큰 땅, 대지 위에 한 권의 책을 기획하는 그런 어떤 원리는 기본적으로 작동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뭐 많이 읽는 것도 아니고요. 아마 영국의 우리 이제 많은 사례를 여기 들으셨을 텐데, 저는 항상 보면 느끼는 게 아까도 어, 뭡니까? <laughs> 그 이제 문자와 문학 이런 이제 그 관계, 이게 이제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어, 헤이 페스티벌이라는 축제도 가보면은 이제 문학 페스티벌이라는 어, 그런 이름을 걸고 있고, 어, 또 어떤 데 가보면은 imagination이라는 거라든지 또는 아이디어 이런 부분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책을 리딩, 읽는 데서 나가서 writing이라든지 아이디어 이렇게 나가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출판과 관련한 분들 또 책을 사랑하는 분들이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역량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서 에, 예, 짧, 뭐 짧게 이제 제 얘기를 좀 드린 거고요. 어쨌든 저는 뭐 외도를 하다가 아, 삼 년 전부터 다시 조금 더 책과 관련한 부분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저는 책을 만드는 일을 하는 건 아니고 책의 외연을 좀 확장하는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출판도시에 책방을 많이 만드는, 그리고 책방거리 프로젝트라고 붙였는데요. 그리고 파주 북소리를 만드는 일인데, 아, 음, 네. 출판도시는 어, 세계 어디에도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운 어, 출판 어, 산업 클러스터입니다. 그런데 어, 출판 관련 시설들을 집적시키는 데 있어서는 큰 성과를 거두었지만 가지고 있는 어떤 잠재력에 비해서 어, 대중과 만날 수 있는 부분을 성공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출판도시가 갖고 있는 그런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아, 좀 더 우리 사회 생산적으로 기여하자. 그래서 결국 두 가지 프로젝트를 의욕적으로 추진하게 되었는데요. 책방거리는 목표가 책방, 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어, 출판도시가 갖고 있는 역량을 가지고 대중과 만나는 부분은 문화 콘텐츠 중에 서점을 만드는 겁니다. 서울에 있는 출판사보다는 뭐 거기에 이제 건물들이 좀 넓고 크기 때문에 유휴 공간에 서점을 만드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죠. 물론 팔리진 않고 책방을 열수록 손해입니다. 그렇지만, 어, 책방이라고 하, 어떤 하나의 측면에서만 볼 문제가 아니죠. 어, 다른 데 서점하고 차별화되는 지점이 출판도시 책방들은 독자들이 찾아와서, 어, 편집자나 독, 어, 저자들과 함께 만나는 문화 사롱이 될 것이고, 또 출판사 입장에서는 결국 저자, 독자들의 의견이 어, 피드백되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책방이 없는 것보다는 생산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고요. 아, 그래서, 어, 책방거리를 만드는 것, 지금, 아, 제가 아까 백 개 정도 목표라고 말씀드렸나요? 현재 한 사십 개 정도 책방이 만들어졌으니까, 아, 우리나라 이렇게 좁은 지역으로 보자면 뭐 굉장히 많은 양이 되고요. 대부분의 서점은 이제 법률적인 문제 때문에 자기 책밖에 팔지는 못하지만 전체적으로 거대한 하나의 서점을 만든다는 개념으로 저희가 만들고 있고, 좀 법률적인 문제를 능동적으로 풀어서 아, 헌책방이나 이런 부분도 좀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아, 파주 북소리라는 책축제를, 에, 만드는 일인데요. 아, 여러분들도 아마 축제 그러면은 뭐 좀 이렇게 식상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역시 그렇고 우리나라 뭐 축제공화국이라는 말도 있는데, 아, 또 출판도시에도 한 십여 년 동안 어린이 책잔치라는 이름으로 봄에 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하나의 책축제를 만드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을 했지만, 아, 출판도시가 또 가지고 있는 어떤 잠재력에 비해서는 좀 더 본격적인 책축제를 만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영국의 헤이온와이라고는 책마을이라든지 일본 규슈의, 아, 유후인 같은 작은 마을들도 사실 연중 굉장히 다채로운 축제들을 많이 합니다. 헤이온와이에서 책 축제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식 축제도 하고 뭐 재즈 페스티벌도 하고 하는데, 아, 출판도시는, 에, 이제 책 축제라고 하는 거는 우리 엉뚱한 걸 하면, 어, 굉장히 뭐, 어, 좀 황당한 얘기가 되겠지만, 이제 책이라는 걸 바탕으로 하는 거는 얼마든지 많이 해도 좋다. 뭐 책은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읽어도 뭐 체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린이 책잔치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다는 점과 또 이제 예산적인 문제 때문에 의욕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지 못한 측면이 있어서 저희가 어떤 기회에 예산을 좀 확보하면서 좀 더 본격적인 책 축제를 만들어보자 이런 고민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봄의 어린이 책잔치는 그대로 좀 더 발전시켜가고 가을에 파주 북소리가 두 개의 큰 봉우리를 만들면서 연중 징검다리처럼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이루어지는 곳. 그래서 어, 뭐 헤일이나 이런 데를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항시 상시적으로 여러 문화를 즐길 수 있, 있듯이 출판도시도 찾아오면은 여러 행사들이 항상 진행되는 그런 곳으로 만들고 싶은 게 우리 이제 욕심인 것이죠. 아, 그런데 파주 북소리를 기획하면서 어떤 축제를 만들 것인가? 아, 저희가 이제 어린이 책 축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고민이 되는 지점이 하나 있었고요. 그래서 성인 대상이고 가을에 하는데, 아, 또 하나 저희가 에, 어떤 축제냐 해서, 아, 뭐 외국에서는 익숙할 수 있지만 아마 지식축제라는 말은 좀 생소할 것입니다. 어떤 점에서 보면은 아, 뭐, 아, 성공은 뭐 할 생각이 별로 없구나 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예, 이제 느끼실 수 있는데, 그러나 저희가 저런 좀, 어, 어떻게 보면 보통 사람이, 어, 일반 사람이 발상하기 어려운 생각을 한 이유는 너무나 우리가 우리 사이가 가볍게 가기 때문에, 아, 대부분의 책 축제도 가보면 책 판매 위주죠. 우리 뭐 신시인께서, 어, 왔더니 여전히 이제 책을 파는 곳이 많더라. 그렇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어, 저희는 좀 이렇게 바깥에 야외 부스에 책 파는 걸 안 만들려고 그랬어요. 근데 책 축제 하면 책을 싸게 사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 둘 좀 데려가가지고 우리 어머니들께서, 어, 싸니까, 어, 양손에 뭐 책을 큰 보따리씩 들고 그 넓은 데를 이제 걸어 다녀야 되거든요. 뭐 차가 가까운 데 파킹돼 있을 리가 없으니까. 아, 그래서 한국의 어머니들은 정말 위대하시죠. 예. 그래서 이제 책을 판매하는 것들이 대부분의 축제의 일반적인 형태고, 또 하나는 뭐가 문제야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대부분이 계몽적입니다. 이제 관이나 이런 기관에 사는 것들이 그게 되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아, 책을 많이 읽으면 훌륭한 사람이 된다. 네, 그러겠지만 꼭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책을 읽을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어쨌든 예, 그냥 뭐 책 자체를 즐기면 좋겠다. 그래서 지식축제라는 말을 썼지만 사실은 좀 더 책이 갖고 있는 본래 어떤 가치, 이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상기하자는 것이지 여러 가지 형태로 다채롭게 대중과 만나고 다가가는 그런 노력은 해야 되겠죠. 간단하게 작년 축제에 있었던 몇 가지 이미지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식축제라는 거에는 별로 안 맞는 것 같죠? 좀 이렇게 예, 보여드리기 좀 민망한 사진도 있어요. 왜냐하면 뭐 큰, 뭐 엄청나게 대중가수가 와서 하는 공연 같은 거는 정말 저희가 하고 싶지 않았지만, 아, 또 예, 어떤 사람들의 예, 요청 뭐 이런 것에 의해서 예, 부득이 했는데 그것도 우리 한계죠. 예, 앞으로는 좀 개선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제 주제가 이제 독자 개발. 저도 뭐 제가 좀 이렇게 뭐 지식이 짧아가지고 독자 개발이라는 말은 그렇게 많이 들어보지 못했는데, 이제 그래도 뭐 일반 이제 그 문화 마케팅 이런 부분에서 이제 관객 개발이라는 audience development라는 말은 많이 쓰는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협력 사례 출판도시 파주북소리에서 어떤 거를 몇 가지 이제 말씀해 달라는 것인데요. 사실 저희가 지식축제라는 것과 함께 또 표방했던 중요한 방향이 파트너십 축제였습니다. 그래서 마침 그 우리 오늘 주제하고도 이제 잘 맞는 것 같은데, 아, 저 그림을 보시면 이제 왼쪽에 어, 저희는 출판도, 파주북소리 하나의 광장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출판도시 사람들만의 곳이 아니라 외부에서 여러분들처럼 뜻을 같이 하는 개인든 단체든 기관이든 함께 만들어 가자. 그래서 아, 저희의 물론 욕심이지만 아, 다른 데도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데가 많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파주 출판도시라고 하는 거대한 어떤 문화적 공간, 인프라를 가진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적어도 이 북소리 축제가 열리는 동안에는 아, 어떤 지식노동에 종사하는 또 그런 것을 위해서 어떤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다 찾아오고 만나서 좀 더 어, 어떤 임팩트 있는 그런 그 축제가 되고 그것이 우리 사회에 널리 퍼져서 어떤 책을 사랑하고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출판사라든지 독자 또는 뭐 도서관 또 언론, 어, 뭐 작가 또 뭐 여러 이제 국내 기관 단체 또 외국의 뭐 대서관 문화관, 문화원 또는 아, 국제교류기관 이런 데들까지 다 협력해서 아, 해가겠다는 게 저희 처음부터 목표였고요. 이제 오른쪽의 그림은 작년에 아, 파주북소리 이천십이 년도에 있었던 몇몇 그 협력 사례들인데, 동아시아 출판인 회의라든지 세계 책마을협회, 또 유네스코 아태위원회, 프랑스 문화원, 브라질 문화원, 호한재단 이런 저 외국과 관련한 단체들도 우리하고 프로그램을 같이 했고요. 또 국립중앙도서관이라든지 경기도서관, 한국시인협회, 다산연구소 이런 데들과 같이, 예, 저건 또 대표적인 데고요. 저보다 훨씬 더 많은 뭐 예스이십사다, 네이버다, 또는 뭐, 어, 교보문고다, 상상마당이다, 굉장히 많은 기관단체들하고 같이 저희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한국문화예술위원회도 첫해 문학집배원 저희가 같이 했고, 아마 올해는 더 좀 본격적으로 같이 뭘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 여기 계신 분들도 제안을 해주시면 저희가 같이 적극적으로 고민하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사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어, 이제 출판도시가 다른 데하고 다른 점은, 어, 이 안에 많은 그 출판 관련, 어, 단체 또는 회사들이 이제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출판사가 한 이백여 개 되고요. 임대해서 들어와 있는 데까지 하면 전체적으로 한 삼백 개 정도의 회사가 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고 이걸 활용한 축제라야 성공한다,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출판사가 많지만 인쇄소, 제본소, 뭐 또 디자인 회사, 갤러리, 박물관 여러 부분이 있고, 또 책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은 뭐 저자의 대화라든지 뭐 시낭송회 이런 데서 또 북콘서트 또는 전시 공연, 체험 굉장히 다채롭기 때문에 아, 좀 뭐 진부한 얘기 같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저렇게 하나의 질서가 없는 듯이 에, 널리 뭔가를 시장 난전처럼 펼쳐놓는다, 지식이라는 거를. 그러면서 그것이 하나의 어떤 그 용광로처럼 어떤 이제 뭔가를 또 만들어내지 않겠느냐, 의도하지 않아도 이제 이런 점에서 우리가 지식난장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어쨌든 지식난장은 출판도시가 출판도시에 있는, 어, 회사들, 입주사들하고 함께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이제 축제의, 어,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몇몇, 어, 예, 뭐 어쨌든 이 조명이 이 친구들 제가 이제 말씀드린 강연이라든지, 강연도 뭐 인문학의, 어, 여기는 이제 건축, 또, 어, 뭡니까 영화 또는 뭐 역사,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이제 그 강연들이, 이거는 거듭 말씀드린 저희 전체 차원에서 기획한 큰 게 아니라 하나하나 출판사 내 공간을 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예, 강연, 그 다음에 넘기시면, 예, 공연도 뭐 북콘서트라든지 작은 뭐 그림자 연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또 네, 체험 활동도 뭐 치-, 오른쪽은 이제 책을 만드는 거고, 이거는 무슨 문학 지도 만드는 거네요. 예, 뭐 이제 저자들, 독, 저 책의 주인공들에게 뭐 편지 쓰기라든지 다양한 형태로 출판사가 자기의 역량과 적성에 맞는 이런 걸 하고 있고, 예, 전시도 아주 본격적인 전시회부터, 어, 그림책 전시까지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어, 저희가 지식난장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 백출판사, 아, 천 저자, 십만 독자. 아, 이게 뭐 상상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어쨌든 출판, 한 이백 개 정도가 되고 자기 건물을 가진 출판사가 백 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가 참여하면 한 출판사가 우리가 구 일 동안 전개되거든요. 축제가 기본으로. 그래서 열 명의 저자를 부른다 그러면 천 명의 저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한 프로그램에 백 명씩만 참여하면 아주 열성적으로 참여하는 십만 독자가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파주북소리보다 훨씬 많은 사람이 왔지만 적극적으로 이 지식난장이라는 거 가지고 참여하는 독자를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 아직은 물론 부족합니다. 왜 그러냐면 두 번째 행사를 하는 동안 한 오십 개 정도의 출판사가 참여했고 평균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해서 백 개 정도의 프로그램이 됐으니까 우리 기대에는 훨씬 미치지 못하지만 이제 그 대개의 경우에 축제가 성공하려면 주민 참여형 축제가 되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분들은 이제 그 안에 들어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축제가 아직 뭐 모두가 공감대를 이뤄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생산적인 축제라는 걸 또 우리가 함께 해야